북한 정보 홍수 시대에 이 잘못된 대북 정보들, 그 오류들에 대해서 우리가 북한 정보 나침판에서 좀 제대로 바로 잡아주는 그러한 역할을 할 사항들이 적지 않습니다. 북한의 핵과 미사일이 지금 여기 이 자유세계에서는 다 공격용으로 심지어 미국까지 공격하는 것처럼 다 형상을 합니다. 사실 따지고 보면은 자기 살기 위한 그래서 자기 살기 위한 용이죠, 그냥. 상용무기라는 것은 게임이 안 되는 거거든요. 그 핵무기밖에 없는 건데, 그 핵무기는 뭐냐면은 그 최후의 수단으로 그거 있으면은 사담이나 가다피처럼 죽지 않는다라는 그런 북한식 전략 차원에서 자기 살기용이지, 그걸 미국에 공격한다, 그거를 남한을 적화하려고 한다, 이거는 너무 크게 과장된 겁니다. 근데 왜 그런 표현들을 하냐? 사실 북한 주민들을 향한 겁니다. 내가 그래서 항상 저는 25년 전부터 한국에 와서부터 시종일관 얘기하는 것이, 저 김부자의 그 발등의 불, 가장 급한 것이 뭐냐? 미국과 남조선이 아니라, 그러니까 가장 가까운 적은 북한 주민이라고 항상 얘기하는 겁니다. 이밥의 고위국 얘기가 다 거짓말 됐죠. 김일성 시대에. 강성대국도 김정일 시대에 또 다 거짓말 됐죠. 김정은이 있으면 핵강국. 그러니까 그런 말, 악령의 기, 그런 말할 건 그밖에 없거든요. 그런 차원에서 그 굶어 죽에서도 그 인공위성 올리는 거 보세요. 사실 가짜 아닙니까? 근데 돌고 있다고 얘기하잖아요. 그걸 국제사회에다 얘기하는 거나요? 아니죠. 북한 주민들한테 우리 이렇게 굶어 죽어도 인공위성 올리고 또 핵무기도 지금 현재 만들고 있고, 미제국주의자들 맞짱 뜨고 남조선 괴뢰던 아무것도 아니고, 이런 그 기운을 이렇게 북한 주민들을 향한 것이 첫째라는 그러한 관점을 정확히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.